안녕하세요. 이렇게 풍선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저 풍선 이 안에다가 이렇게 장식물들을 집어넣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터트리기가 좀 부담스러울 때가 있죠. 이제 풍선을 그냥 마음대로 터트리지 못할 때, 그럴 때 어떻게 터트리면 그 바람을 자연스럽게 빼면 좋냐라고 방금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디어를 낸 게 바로 이렇습니다. 짜잔! 바로 이 테이프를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바늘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바늘을 준비하고요. 이렇게 작은 바늘이죠. 그리고 이 풍선에 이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바람이 쑥쑥 빠지고 있습니다. 천천히 빠지고 있고 정말 작게 빠지고 있죠. 지금 바람 빠지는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지금 천천히 바람이 빠지고 있습니다.
실패요.
지금 실패는 지금 이렇게 하나 했어요. 제가 저 구멍을 너무 여러 개 내다 보니까는 터져버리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만 이렇게 낸 것은 지금 이렇게 바람이 얌전히 빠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실제로 바람을 빠뜨리기 위해서 이 바늘로 여러분들 자, 두두두둥 두두두둥 보세요. 따란! 이렇게 터지지 않습니다. 방금 바늘을 이렇게 꼽았는데 터지지 않습니다. 오, 저렇게 오, 터지지 않습니다. 터지지 않고 바람이 빠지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을 해낸 거지만은 실은 어디서 본 것 같긴 합니다만은, 예, 이렇게 해서 풍선에 바람을
실패.
실패, 만지면 안 된다는, 네, 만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 다시 한번. 자, 이제 다시 테이프를 붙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이번에는 욕심내지 않고, 자, 구멍 뚫고 꺼내서 놔두기. 이제 그냥 두기로 했습니다. 만지지 않고 그냥 두면은 됩니다. 네.
<laughs> 이거 하나는 성공했는데, 이거 테이프 그냥 자,
마지막. 어, 됐다. 아닌데?
여러분, 절반은 실패하네요.
절반이야 다.
<laughs> 많이 실패하네요. 뚜둥. 어렵군.